개띠 신축년 2021년 운세와 임인년 2022년 운세를 용한 도깨비 금휘궁 점집에서 알려드립니다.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희입니다. 먼저 2021년 운세입니다. 아름다운 곳을 여행하는 사람이 어쩌다가 험한 산기슭을 만나게 되었으니 고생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재물을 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이 허망하게 될 것이니 도리어 마음만 상하게 됩니다. 토끼를 바다에서 구하려고 하니 끝내 얻지 못할 것입니다. 신상이 피곤하니 세상 일이 한낮 뜬구름같이 허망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추구하는 일은 큰 무리가 없으나 주변에 방해가 있지 않으면 갈등이 발생할 소지가 있으니 주관을 확고히 가져야 하겠습니다. 장기적이거나 안정적인 투자나 계획 등의 실천에 이로움이 있겠습니다. 당장 좋은 일이 생기지 않아도 서서히 기대감이 상승하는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렵거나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미련 없이 포기하고 새로운 방안을 구상해 보는 것이 더욱 이로운 일이 되겠습니다. 앞을 보고 나아가는 것은 현명하며 미련으로 뒤를 돌아보는 것은 운을 뒤로 물리는 일이 되겠습니다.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이기려고 덤벼드니 매사가 평안하지 못하고 해로운 일만 있고 서서히 임하면 밝고 길하겠습니다. 매사를 조급하게 서둘면 될 일도 늦어지니 당분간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사가 순조로우니 사업자는 이익이 생기고 직장인은 수입이 많습니다. 낙관적인 운이지만 매사 꼼꼼히 체크하여 꾸준히 운을 이어가려는 노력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임인년 2022년 운세입니다. 2월부터 4월까지에 해당하는 춘절의 신수를 보면 마음에 번민이 많더라도 재수는 대기라니 얻는 만큼 스스로 마음을 달래야 합니다. 귀인을 서로 상봉하여 서로 도우니 반드시 공명을 얻어 널리 떨치게 될 것입니다. 봄철에는 반드시 귀한 것을 얻게 되리니 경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꽃잎들이 수북하게 쌓였으니 가히 술 생각이 날 정도입니다. 높고 높은 하늘가에 해가 돌아가고 세상이 처음으로 홍조를 띄었으니 노을빛이 찬란합니다. 사람 사귀기를 게을리하면 마침내 손해가 있을 것이지만 길한 운세를 맞이하는 자세로 신에게 운맞이 기도를 연초에 하면 아름다운 운세가 됩니다. 5월부터 7월까지에 해당하는 하절의 신수를 보면 천리 타향에서 옛사람을 만난 형상이니 기쁜 마음인지 헤아리기 힘들 정도입니다. 곤고함을 탓하지 말아야 함이니 이는 마침내 안락함을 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상에 수고로움이 있으나 이를 운수라 생각하고 참아낸다면 필시 끝이 좋을 것입니다. 8월부터 10월까지에 해당하는 추절의 신수를 보면 9월의 바람의 벼가 누른빛을 펴고 잊혀 럼 재앙과 액을 이겨낸 후 복락이 충만한 나날 속에 살게 됩니다. 매사가 나의 뜻처럼 이루어지 무로 생각과 행동이 같고 복락 또한 풍성함으로 마치 보배로운 조화로 보냄과 같겠습니다. 만사가 마음속에서 이루어지니 이럴 때일수록 곤궁한 때를 생각해야만 합니다. 11월부터 1월까지에 해당하는 동절의 신수를 보면 옥토끼가 동쪽으로 오르니 맑은 빛을 가히 마시겠습니다. 서쪽에 길함이 있어 반드시 기쁜 소식이 있겠습니다. 귀인이 나를 도움으로 많은 일을 순조롭게 이루겠습니다. 필시 기쁜 일이 있을진대 이는 신이 나를 보호하는 까닭입니다. 또한 모든 일이 나의 마음같이 이루어지니 갈수록 복이 많아지겠습니다. 상하가 제외하면 반드시 기쁜 일이 있습니다. 이상 개띠의 2021년 신년운세와 임인년 2022년 운세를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가 알려드렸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개띠님들 힘내세요. 2021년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